안녕하세요. 오늘은 안주를 이렇게 보내주셨거든요. 실은 이렇게 생기진 않았어. 근데 이게 도래창이라는 건데 이거를 구우면 냄새가 날 수 있대요. 그래서 나는 이제 처음 먹어보거든. 냄새가 날 수 있으니 살짝 끓는 물에 데쳐서 하면은 다 넣어서 기름이 덜 나오고 냄새가 덜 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한번 그렇게 데쳐서 가져왔고요. 얘는 뽈살이래요. 뽈살인데 이건 덩어리로 왔는데 제가 잘랐어. 이렇게. 한번 오늘은 얘랑 구워서 먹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집에 있는 술 중에 이거 매취순이 있는데 15년 숙성됐다 그래가지고 이거는 좀 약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한번 가져왔습니다. 아, 날 너무 더워가지고 진짜 기운 빠져서 뭘 못하겠어. 정말 힘들어서. 그래서 한번 불을 켜보고 여기서 좀 약간 달궈지는 동안, 저는 술을 많이 마시지는 못해요. 좋아는 하는데 안타깝지? 한 병을 다 마실 수도 없어. 그래서 그냥 맛만 보고, 어차피 근데 모든 사람들이 막 술 다 잘 마시진 않잖아. 그래서 나는 그냥 이렇게 조금 먹고 <laughs> 맛있게 먹으면 되지 뭐. 도래창을 먼저 올려봐. 돼지 삼겹살, 목살 얘네들만 먹거든. 항정살. 근데 이런 곱창, 대창, 막창 이런 거를 안 먹어봤고 많이 또 크게 좋아하지 않아서 그거 있잖아, 모르는 음식에 대한 두려움? 이런 것 때문에 잘 안 먹었는데 저도 한번 먹어보고 어떤지. 아예 저는 한 번도 안 먹어봤어, 이런 거를. 이걸 뭐라고 하지? 부속이라고 하나? 장기지, 장기. 이게 맛이 어떤지 제가 한번 볼게요. 아예 안 먹어본 사람이 먹어봐야 맛을 정확하게 표현할 수 있지 않을까? 근데 얘는 여기다 꼴살도 한번 구워볼게요. 같이 구워보자. 맛이 어떤가. 근데 이거 나 잘 자른 건가? 걱정이네. 아, 날이 진짜 너무 더워져서 나갔는데 되게 바람이 불길래 아, 이 정도면 시원하네? 28도라더니 이랬더니 웬걸 나갔더니 뭔가 그 더운 느낌이 너무 심하게 나는 거예요. 엄마야. 근데 이거 되게 단점이 기름이 튀어. 어허. 얼굴에 튀면 안 되니까. 우와, 저는 뽈살도 처음 먹어보거든요.
참. 이거 튀는 거 봐. 이거 되게 두꺼워요. 이게 이렇게 속이 이렇게 생겼어. 방어, 방어. 볼살은 다 구워진 것 같아요. 자, 제가 볼살을 한번 먼저 먹어볼게요. 볼살을 그냥 맛을 먼저 보자. 그냥 이 기름장에만. 어머, 어떡해. 엄청 쫄깃쫄깃해요. 너무 맛있어. 나 지금 사실은 도래창은 진짜 알 수 없어. 돼지고기 장기들은 약간의 그 냄새가 있잖아요. 근데 내가 그 냄새를 좀 못 견디는 것 같아. 그래서 잘 안 먹는 것 같은데 더 바싹 구우고, 더 바싹 굽고, 그리고 이제 여기에 이런 파, 이 기름에 이런 파와 <laughs> 버섯, 버섯, 버섯. 그리고 이거 양파도 좀 올려주고, 우선 파를 이렇게 좀 굽고, 그리고 여기 마늘도 있어요. 마늘도 좀 굽고. 준비할 건 다 했어. 지금 도래창은 아주 비스킷처럼 바싹 익혔어요. 많이 못 먹고 생각보다 내가 편식하나? 막 편식하진 않는데. 먹기는 못 먹는 거 없이 그냥 다 먹긴 하는데 편식하는 사람처럼. 파도 이렇게 좀 이렇게 익히고, 버섯도 이렇게 익히고, 이 기름에 이렇게 김치로 구워 먹으면, 김치도 제가 가져왔어요. 가져올 건 다 가져왔어. 김치 맛있겠다. 우선 볼살도 하나 먹자. 계속 굽기만 하니까 속이 뭔가 자꾸. 이번엔 구워놓은 파랑 볼살이랑 여기 양파 위에 좀 얹어서 먹어봐야겠어요. 이렇게. 그리고 쌈장. 맛있어. 맛있어. 근데 잔열로 김치는 싹둑 썰어서 익히고 이렇게. 한번 도래창도 맛을 한번 봐봐야겠다. 제가 도래창을 이렇게 비스킷처럼 익혔어요. 큰 거 아니야. 한번 어떤 맛인지 보려고. 실은 얘를 그냥 그 소금장에만 한번 찍어서 맛을 보고. 응?
응? 너무 맛있어. 이런 맛이구나. 술안주에 딱이에요, 여러분. 매취순 1g. 소화도 잘 되고, 원래 매실이 소화 잘 된다고 하잖아. 그래서 이것도 아마 소화가 잘 되겠지? 라는 생각에. 여러분, 이거를 뽈살을 아까 싸먹듯이 제가 도래창도 한번 싸서 먹어볼게요. 도래창 이렇게. 그래서 얘를 여기에다가 기름 소금 해서 넣고, 그리고 파 얹고, 그리고 쌈장 얹고, 김치 껐으니까 김치도 하나 얹을까? 이렇게. 짠, 짠. 진짜 맛있어. 여러분, 저는 고소해. 고소하다고? 맛있네. 왜 이걸 먹는지 알겠다. 바삭바삭하고 우선 배가 부른 안주는 아니야. 근데 딱 술하고 궁합이 너무 잘 맞아. 우와, 뽈살. 여러분, 보통 전 잘 모르는데 막창 이런 거 먹으면 땅콩 소스를 준대요. 그래서 나도 땅콩 소스를 한번 가져와 봤어. 도래창에 찍어 먹어볼래. 얘도 비슷하니까. 만약에 저처럼 처음 먹어보거나 이 냄새 때문에 막창, 대창, 곱창을 못 먹는다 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좀 비스킷처럼 바싹 익혀 드시면 딱 맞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저는 원래 삼겹살도 저는 약간 좀 바싹 익혀 먹는 편이거든? 근데 이렇게 바싹. 내가 자, 이렇게 땅콩 소스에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맛있다, 근데. 내가 왜 안 먹었지? 너무 맛있어. 술안주로 진짜 추천드립니다. 실패하지 않아. 대신 바싹 익혀. 근데 대창 막창 좋아하는 친구들 보면 굳이 바싹 안 익혀도 되게 잘 먹더라고. 얘 되게 생긴 게 이렇게 뭐라고 해야 돼? 막 꽃처럼 생겼어요. 보기에는. 그래서 막창, 곱창 얘네들하고 좀 달라. 봐봐. 봐봐. 그치? 꽃 핀 거 같지? 꽃 같아. 꽃 같아? 뭐 욕 같네? 근데 이거 땅콩 소스도 진짜 맛있다.
저는 여러분 이렇게 그 양파에, 이 구운 양파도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 양파에 도래창 하나 이렇게 올리고, 이번에는 이거 버섯을 올리고 쌈장 올려보자. 와. 근데 이렇게 실은 대파가 없어서 제가 이걸 뭐라고 하지? 이거 무슨 뭐라고 하지 이걸? 파채를 가져왔는데 이거를 구워서 이렇게 먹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맛있어. 이게 되게 맛청년 농수산에서 보내준 건데 되게 포장도 깔끔하게 돼 있고, 저처럼 뭐 음식 막 손질 못하고 잘 못하는 사람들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깨끗하게 다 해서 보내주고, 그냥 도래창 같은 경우는 살짝 데치기만 하면 되니까 끓는 물에 살짝 데치면 얘가 꽃처럼 피어나요. 그러면 그때 끄고 이제 물기를 약간 제거한 다음에 올려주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신세계다 진짜. 저한테는 신세계. 맛있어. 땅콩 소스도 진짜 근데 비법이네. 왜 막창집 이런 데서 땅콩 소스 주는지 알 것 같아. 술도 많이 못 마시는데. 이 도래창이나 이런 뽈살 이런 돼지고기에 소주도 좋긴 한데, 저 소주 원래 좋아하는데 이렇게 매취순 복분자 마셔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매취순이 <laughs> 매실이잖아. 그러니까 소화도 잘 되게 해줄 거 아니야. 아닌가? <laughs> 추천해요. 맛있다니까. 이거 다 못 먹으니까 나는 한 3분의 1? 2분의 1? 이 정도? 볼살도 맛있고, 김치 구운 거 이거 진짜 대박이야. 너무너무 너무 맛있어. 원래 그 고기 기름에 김치는 원래 맛있잖아. 이건 진짜 맛있네. 뭐 말할 필요가 없는 맛이지. 하나 갖고 안 돼. 두 개씩. 이번에 또 땅콩 소스. 들려요? 아삭아삭? 원래 집에서 먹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왜냐면 그리고 집에서 혼자 먹는 거 좋아하고.
그럴 때 크게 뭐 장만할 필요는 없어. 실은 뭐 저야 오늘 이것저것 해보고 싶으니까 처음 먹는 거니까 방어태세지, 방어태세. 혹시 냄새가 난다면 뭐 파도 먹고 양파 그러니까 강한 애들을 가지고 온 거야. 향이 양파, 마늘, 파 이런 거 가져와서 얘가 냄새가 나면 얘네들을 듬뿍 먹으면 되겠다 이 생각으로 가져왔는데 걱정 하나도 안 하셔도 돼요, 진짜. 이게 양이 되게 많아. 근데 한 2번에서 3번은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물론 이제 제 기준에서 다른 분들은 한 번에 다 드실 수 있어요. 약간 비스킷 같거든. 그래서 맛있어. 전혀 냄새 안 나요. 아, 이거 먹어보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한 거 있죠. 아마 모르고 지나갔을 거 아니야. 세상에는 맛있는 게 너무 많고 먹을 수 있는 게 많은데 이제 겁먹고 못 먹는 거지. 진짜 맛있다. 그리고 근데 가끔 근데 술은 그러니까 어차피 저는 집에서 혼자 먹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술도 좀 혼자 마시는 거 좋아해요. 같이 마시면 물론 뭐 같이 대화를 하면서 뭔가 공통의 주제가 있고 이러면 즐겁지. 근데 때로는 그냥 혼자서 이렇게 집에서 이런 안주 하나 놓고 술 마시면서 가끔은 뭐 영화도 보고 드라마도 보고 아니면 그냥 이렇게 혼자 먹으면서 그거 시간을 되게 즐기는 것 같아. 근데 요즘은 나는 그거는 괜찮다고 생각해요. 사람들은 되게 아, 혼자 있는 시간을 뭐 줄여라, 뭐 그러면 뭐 혼자인 뭐 외로움이 생긴다 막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건 아닌 것 같아. 근데 내가 그 시간을 온전히 즐길 수 있다면 나는 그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렇게 도래창이랑 뽈살이랑 이렇게 이 매취순이랑 아, 정말 천상의 조합인 거죠. 진짜 맛있네. 아, 안타까운 건 늘 항상 그 먹는 양의 문제인 거지. 저는 많이 못 먹으니까. 근데 저 이렇게 생각해. 꼭 굳이 많이 먹을 필요는 없어. 그냥 내 시간을 충분히 적당히 먹고 즐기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즐겁습니다. 이거 도래창 진짜 추천해요. 뚜껑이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 방패. <laughs> 혹시 구울 때 가깝게 불이 있다면 꼭 반드시 방패를 준비하셔야 됩니다. 아, 벌써 취하는 느낌인데. 아, 저는 이거 먹어 취해. 이거 몇 도야? 10%, 16%. 아, 보통인데. 얼굴이 좀 빨개지는 것 같은데? 아닌가? 왜냐면 너무 더워요, 오늘. 아, 맛있어요, 여러분. 추천해요, 도래창. 이거 정말 신세계네. 구운 건 다 준비한 거 거의 다 먹겠는데?
만족해. 김치 너무 맛있고. 아, 이제 여름 시작됐는데 벌써 지쳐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좀 고기로 기운을 내보자. 그리고 뭔가 이렇게 안 먹어본 새로운 거, 신세계. 나 되게 솔직히 조금 겁먹었거든. 제가 좀 쫄보예요, 쫄보. 먹는 거에 좀 쫄보야. 그래서 시도해보지 않은 거 처음 안 먹어본 거 있잖아. 그거를 제가 시도를 안 해. 어차피 다 아는 맛? 먹어본 거? 이것만 먹지. 근데 오늘 너무 맛있어. 괜찮네. 여러분, 괜찮아요. 혹시 도래창 안 먹어보시면 하나씩 주문해서 드셔보세요. 이왕이면 제가 먹은 곳 맛청년 농수산에서 너무 깔끔하게 해서 잘 보내주시니까 너무 좋다. 너무 맛있어. 아, 근데 벌써 배부른 거 뭐야. 여러분, 추천합니다. 도래창. 내가 도래하면 창해. 도래. 창! 뭐라는 거야?